미국 아마존 선크림 부문 1위? 해외 유튜버들이 극찬한 바로 그 선크림. 조선미녀 맑은쌀 선크림의 진짜 매력은 뭘까요? 오늘은 제가 직접 발라보면서 모두가 입 모아 말하는 백탁현상 1도 없음과 끈적이지 않는 watery 제형의 비밀을 파헤쳐보겠습니다. Absolutely no white cast. This is like a glass skin. My skin feels so hydrated. Not sticky at all. 백탁현상 전혀 없어요. 유리 피부 같아요. 끈적임 없이 촉촉해요. 해외 유튜버들이 이렇게까지 극찬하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세요? 와, 보이시나요? 피부에 펴바르는데 정말 백탁현상 1도 없음. 이건 마치 투명한 로션을 바르는 것 같아요. 원래 제 피부 톤 그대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정말 대박은 바로 이 watery 제형입니다. 바르고 나서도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마치 수분 에센스를 바른 것처럼 촉촉하면서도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 답답하고 끈적이는 선크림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혁명 같은 제품일 거예요. 이렇게 완벽한 사용감의 비밀은 바로 맑은 쌀 추출물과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에 있습니다. 피부를 진정시키고 촉촉하게 가꿔주는 자연유래 성분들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건강하게 보호해주는 거죠. 백탁현상 1도 없는 끈적임 없는 인생 선크림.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는 영상 아래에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확인하세요.